이제부턴 그쪽을 위해 살란 말이야.
뭘 위해서 살란 말이냐?
그땅은 나도 몰라. 나도 그냥 살아. 산데 이유가 뭐가 필요해?
난 이제 더 이상 옹주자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여염집 아낙으로 살 것이다.
부부신가?
우리 엄마예요.
그러다 그쪽을 쫓는 무리들한테 들키려도 하면
그들도 이런 내 모습은 상상도 못할 테니.
나야 아들 하나 잃은 셈치는 그만이야.
널 희생시키면서까지 질부를 구할 생각은 없다.
이 아비의 뜻을 따르겠다는 말이냐.
제가 생각이 부족했습니다.
하늘 아래 아버지랑 나랑 단둘인데 내가 망이라도 봐줘야지.
하다하다 이제 차돌까지 데리고 도적질을 하는 것이냐?
그래서 다 같이 죽자고?
도둑이야!
미쳤어!
왜 이렇게까지 하는 것이냐?
나도 당신처럼 이미 죽은 놈이거든.
네 놈이 날 데려온 것 아니냐?
그럼 지금이라도 죽으면 되겠네!
당이가 여기 있는데? 옹주자가!
찾았느냐? 예, 전하. 좌회전 귀에 들어가게 흘려라.